오늘 운동은 오버헤드 프레스, 스쿼트, 그리고 데드리프트를 했습니다. 오늘은 처가댁에서 바로 운전을 해서 체육관으로 왔고 오자마자 바로 운동을 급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 운전을 오래 하게 되면은 골반 쪽이 약간 불편한 증상이 있는데 그로 인해서 운동할 때 감이 조금 늦게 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피로도가 조금 높은 편이어서 운동 때문이 아니라 당연히 이런 운전도 오래 하고 이런 여러 가지 요인으로 인해서 약간 피로도가 있었는데 그런 것 치고는 그래도 운동이 나쁘지 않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요즘에 제가 한여름보다 어떻게 보면 더 더운 느낌인 것 같습니다. 특히 이 나라 운동할 때도 제 요 근래 들어서 운동할 때 가장 더웠던 것 같습니다. 땀도 정말 많이 나고 그로 인해서 물도 많이 먹으니까 약간 핑 도는 느낌이 조금은 났는데 그래도 안전하게 운동 즐겁게 잘 마무리했습니다. 제가 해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제가 요즘에 이런저런 운동 프로그램 이야기라던가 운동 관련된 정보를 많이 찾아보고 있는데 그런 정보를 공통적으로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런 프로그램에서 특히 제가 많이 보는 사람들은 이 역도 선수들이라던가 이런 선수들이 하는 이야기들을 많이 참고를 합니다. 실제로 재균이라던가 이런 선수들, 함상일 관장님이라던가 선수들이랑도 이야기를 많이 해보고, 그리고 외국의 유명한 스쿼트 센파이라던가 이런 여러 유명한 선수들이 하는 이야기들을 많이 보는데 그 중에 공통적으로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일단 대부분 정해진 훈련 프로그램을 따라가려고 합니다. 정해진 프로그램을 따라가려고 하는데 공통적으로 하는 얘기가 그대로 하려고 하지만 컨디션에 따라서 과감하게 적당히 하거나 과감하게 쉬어준다입니다. 그날 컨디션을 보면서 이렇게 과감하게 훈련을 덜 한다던가 훈련량을 적게 채운다던가, 예를 들어서 8세트를 채우려고 했던 걸 5세트만 하고 채운다던가, 3세트 하려던 걸 1세트만 하고 끝낸다던가, 이런 것들을 잘하는 사람들, 특히 운동을 매일 훈련량을 많이 갖고 가는 사람들은 이런 걸 정말 잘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사실 오늘 스쿼트라던가 데드리프트라던가 훈련을 결국 거의 다 채우긴 했지만, 스쿼트는 한 세트 더 하려고 하다 덜 하긴 했지만 어찌됐든 훈련량을 거의 다 채웠는데, 저는 사실 중간에 멈출까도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근데 억지로 한 게 아니라 들어보니까 피곤하긴 한데 운동이 들리는 느낌이 나쁘지 않았고, 특히 데드리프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피곤하고 땀이 너무 많이 흘려서 너무 피곤하긴 했는데, 그래서 한 세트만 할까 하다가 들어보니까 또 몸이 너무 가벼워서 잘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몸이 주는 신호도 정말 중요하지만 제일 정확한 판단하는 기준은 내가 운동을 하면서 정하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뭐 막상 들어보고 평소랑 비교를 해봤을 때 뭐 느낌이 비슷하거나 나쁘지 않게 들린다라고 한다면 저는 거의 그대로 가는 편이고, 그리고 컨디션이 정말 좋다라고 한다면 무게를 조금 더 올라가서 하는 편입니다. 큰 틀은 뭐 개수라던가 무게 범위라던가 세트 수는 정해놓고 가지만 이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훈련을 할 때는 과감하게 정해진 거는 있어야 합니다. 완전 감으로만 하게 되면은 제가 보기에는 이 올라가기는 조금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정해진 대로 하려고 하지만 이 몸의 컨디션과 이런 몸과의 소통, 몸의 소리를 잘 들어서 맞춰서 가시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가 프로그램을 하기 나름이지만 저에게 가끔 deloading을 초보자는 할 필요가 없나요? 라고 물어봐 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당연히 deloading은 내 프로그램에 내가 사전에 계획했다면 deloading을 하는 거고, 계획을 하지 않았다면 굳이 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사실 또 다르게 보자면 중간중간 이 deloading 같이 훈련량 낮추면서 가는 게 저는 굉장히 긍정적인 효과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꾸준히 완전 열심히 미친 듯이 밀어붙인다고 계속 강해지는 게 아니고, 그리고 중간중간 약간 deloading 같이 훈련량 낮추면서 가져가도 결과적으로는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습니다. 몸도 더 상쾌해지고, 그래서 deloading을 계획에 잘 포함해서 deloading을 하기 위해서 훈련 프로그램도 잘 훈련량을 몸이 피곤할 만큼 잘 쌓아야겠지만 이 deloading도 절대 나쁜 게 아니니까 잘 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보면은 중간중간 딱 deloading이라고 일주일 쉬는 게 아니라 한 3, 4일 또는 일주일 쉴 때 일주일 정도 훈련량을 낮출 때도 있고, 이렇게 훈련량을 잠깐 낮췄다가 미니 deloading 식으로 하곤 하니까, 또는 이 종목별로 미니 deloading을 하니까 여러분들도 훈련에 이런 부분 참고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긴 연휴가 끝났는데 여러분들 다시 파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날씨가 더우니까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 같이 즐겁게 운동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